법력이란 무엇인가? 법력이란 법의 힘입니다. 그것은 바른 수행으로 얻은 결실로서 흔들리지 않고 견디는 힘을 말합니다. 억지로 참고 억눌러 견디는 것이 아니고 바른 지혜로 평온하게 견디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재물욕, 성욕, 식욕, 명예욕, 수면욕 등 감각적 욕망을 일으키는 대상과 접촉했을 때 마음이 그 욕망의 대상에 매혹되지 않고 끌려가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평온하게 견디는 힘입니다. 또한 성냄을 일으키는 대상과 접촉했을 때 마음이 그 대상에 저항하지 않고 분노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평온하게 견디는 힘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일곱 가지 힘이 있습니다. 힘경, 앙구따라니까야, 에이 칠 점 삼, 사, 믿음의 힘, 정진의 힘, 양심의 힘, 수치심의 힘, 마음챙김의 힘, 삼매의 힘, 통찰지의 힘입니다. 이것은 오력의 참계 즉 양심의 힘과 수치심의 힘을 더한 것입니다. 믿음의 힘이란 그럴듯한 사이비의 교설을 따르지 않고 현혹되지 않으며 바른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평온하게 견디는 힘입니다. 정진의 힘이란 열의를 잃지 않고 아등바등 너무 애쓰지도 않고 방일하지 않고 게으름에 빠지지도 않으며 바른 정진이 흔들리지 않고 견디는 힘입니다. 마음챙김의 힘이란 몸과 마음에 대하여 지혜로서 무상, 고, 무아, 공을 통찰한 바른 기억을 잃지 않고 유지하는 힘입니다. 삼매의 힘은 마음이 산란하지 않고 잡념망상이 없이 고요하고 집중된 마음을 유지하는 힘입니다. 통찰지의 힘은 정견과 정사유의 힘입니다. 어떤 일을 할 때나 어떤 생각이 일어날 때 선과 악, 이익과 손해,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지혜롭게 판단하고 결정을 내리는 힘입니다. 양심의 힘은 선을 존중하고 즐기며 겸손하고 현명한 사람들의 말을 존중하며 그들에 비해 자신의 공덕과 지혜가 부족함을 스스로 부끄러워하는 힘입니다. 수치심의 힘은 악을 두려워하고 멀리하며 자신의 사소한 잘못과 허물도 크게 여겨 현명한 사람들에게 비난받을 것을 두려워하고 부끄러워하는 힘입니다. 이러한 일곱 가지 힘을 법력이라고 말하며 이러한 힘을 갖춘 사람이 곧 법력이 있는 사람입니다.